오늘은 행복충전소 농장을 찾아왔습니다. 행복충전소 농장 얼마나 잘 가꾸어져 있는가 한번 소개해드리죠. 정리정돈이 깔끔합니다. 이 농장의 특징은 풀이 없다는 겁니다. 바닥에 풀이 없습니다. 거리 완전히 예술이네, 예술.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우, 로즈마리 향 좋습니다. 배롱나무도 꽃이 많이 폈고, 행복충전소 형님 형수님이 아주 농장을 잘 갖고 놨습니다. 여기는 수박밭인데 수박이 주렁주렁 많이 열렸네요. 이 밭이 풀이 아예 못 나도록 멀칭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와, 이 수박 여기도 숨어 있고 여기도 있고. 우와, 이게 복수박이랍니다. 복수박. 농사도 너무 잘 지었네. 아, 농사를 이래 지어야 됩니다. 풀 하나 <laughs> 없이 수박이 막 군데군데 주렁주렁 열렸다. 이런 고구마. 와, 농사의 격이 다르네. 여기 이거 참 좋아요. 이렇게 완전히 지주를 고정시켜 가지고 해마다 여기에서 오이를 이제 농사 짓는답니다. 와, 여기는 참외밭이네, 참외밭. 와, 벌써 참외가 여기는 익어간다, 노랗게. 와, 신기하네. 이거는 미니 사과인가? 형수님, 이거 미니 사과예요, 이거?
그거는 미니 사과고.
와,
좀 찍어봐. 이게 그런 게 재밌어.
미니 사과인데 엄청 많이. 아니, 이거는 뭐 사과가, 와.
사과 대박이지?
오늘 우리 웰니스 형님, 형수님 오늘 뭐 총출동 다 했습니다. 우와, 그거 지금 뭐 하고 있는 건데, 이거는?
아, 사과가 너무 맛있게 열려가지고 하나를 땄어요.
와.
아우, 너무 맛있게 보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 둘이 찍었어.
서 있었어요. 거기 서 있어. 오지 말고.
와, 이 뭔 사과가 이거 뭐 이래 막.
너무 아우.
와, 입이 벌어진다, 입이.
이 맛에 농사지어.
이거 뭐? 와, 이거 많이 열렸네.
근데 이 사과는 맛이 또 아직 이렇게 이것처럼
아, 이게 종류가 틀려.
와.
종류가
이제 그만해, 그만해.
사과가 아니 왜 사과를 벌 따요?
나무 하나에 하나씩.
사과 맛있다는데 뭐 바라니까?
뭐. <laughs>
아니 언니 조금 빨간물이 한 거 더 따.
와.
한 개씩 맛보고 또 뒤에 떨어지고 봐라.
여기도 엄청나게 많이 열렸습니다.
아니 언니 한 번씩 너무 많아갖고
이 농장 주인이 행복한 삶을 사니까 이 사과도 아주 행복하게 열리네.
아니 언니 많이 열린데 언니 하나씩 속아.
와, 사과 농사 한 그루가 저렇게 풍성하게. 행복 형님은 풀을 용납을 안 합니다. 풀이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어요 해서 풀이 아예 없습니다. 풀이. <laughs> 이렇게 멀칭 작업을 해놔도 풀이 나거든요. 수시로 또 풀 관리를 형님이 이렇게 깨끗하게 하시네. 이게 멀칭 해놔도 잠시만 신경 안 쓰면 풀이 또 나거든요. 아, 이 형수님하고 형님 참 농장 관리 야무지게 하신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우리 농장의 호박하고는 비교가 안 되네. 누른 호박. <laughs> 아. 와, 저 안에 있는 저 호박은 뭐야? 큰 게 뭐가 하나 있는데? 와, 이 호박이 생긴 게 희한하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정말 크다. 와, 원래 보니까 막 감도 엄청 많이 열리고, 와, 이거는 개복숭아 같습니다. 개복숭아. 개복숭아가 열려있네요. 아이고, 호박이 군데군데 농사를 잘 지어가 지금. 와, 여기는 이제 완전 누른 호박이 됐는데? 누른 호박. 기장군 철마면 아주 한적한 조용한, 그러면서도 전망은 뻔히 트여 있는 정말 멋진 농장입니다. 행복 충전소에서 지금 영상을 담아보고 있는데 부럽습니다. 부러워. 우리 농장은 농장이 아니고 그냥 놀이터네. <laughs> 소꿉장난하는 것 같고, 여기는, 야, 여기다 한번 보십시오. 사과. 우와, 나무도 이렇게 사과가 주렁주렁 열렸네.
집사람은 이거 보고 지금 막 입이 쭉 벌어져 가지고 빨리 일광 정리하고 철마 오자입니다. 철마에 형님들도 다 계시고 뭐 웰니스 팜 형님 또 행복충전소 형님 형수님들이 좋다고 이쪽으로 오자고 또 막 또 바람이 들어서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농사 잘 지으셨다. 최고의 악보는 이 나무입니다. 이 사과나무. 부자 되셨네, 부자. 이렇게 농사를 잘 지으시면서 또 여기는 예쁘게 배롱나무를 또 포인트로 심어가 꽃이 활짝 폈습니다. 여기는 행복이 가득한 행복충전소입니다.
규칙적이고 이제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고.